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화명동 대림쌍용 강변타운입니다. 32평형 구조이며 2004년 완공된 아파트로 올해 17년 정도 지난 아파트라 요즘 인테리어 상담이 부쩍 많이 들어오는 현장이래요.
필립 인테리어.
우선 현관부터 볼까요? 현관은 화이트 톤으로 배치를 했네요. 좁은 현관인데도 밝은 느낌이라 답답해 보이지 않아요. 기존 좁은 팬트리장 구조를 브론즈 유리 도어로 색상 포인트를 주었네요. 다음은 거실이에요. 기존에는 우드톤의 알판들과 오랜 시간으로 변색한 벽지들이 있었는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으로 재구성했네요. 벽체 한 면을 600, 1200 타일을 과감히 사용함으로써 타일 줄눈을 최소화해서인지 벽체가 심플하면서도 깔끔해 보여요. 거기에 여름철과 겨울철에 냉난방 효율을 높이면서도 디자인에 포인트를 주는 실링팬도 보이네요. 주방을 볼까요? 기존의 주방은 다용도실과 구분되어 있었고 거실과 주방 사이 벽체가 가로막고 있어 답답했었는데요. 다용도실을 넓혀주고 냉장고 위치를 기존 다용도실의 위치로 이동시키면서 수납 공간의 답답함을 주방 벽체 두 곳의 하프장으로 구성해주어 이를 해소해주었네요. 거기에 펜던트 조명과 COB 조명으로 포인트도 예쁘게 준 것 같아요. 주방 상부장은 플랩장 구성으로 가로라인으로 배치되어 깔끔해 보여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 역시 기존의 모습들은 전체 철거했네요. 시스템 에어컨을 위한 등박스를 간접 조명으로 사용해 밋밋하지 않아 보여요. 기존 붙박이가 있던 벽은 최소한의 붙박이 수납장과 벽체를 우드 느낌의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대요. 드레스룸 역시 진그레이의 붙박이와 화장대, 그리고 벽지 역시 회색으로 구성하여 무게감 있어 보여요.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에 배치돼 있던 문을 철거 후 슬림 아치형 게이트 구조로 바꿨는데 덕분에 단조롭지 않은 입구가 된 것 같네요. 주방 옆방으로 가보실까요?
주방 옆방은 귀여운 마카롱 캔들 샹들리에가 방의 조도를 은은하게 비춰주네요. 이 방의 기존 창고장의 깊이가 꽤 깊어 이 부분의 문짝도 과감히 없애고 소형 드레스룸으로 사용 가능하게 시스템장으로 바꿨대요. 어린아이가 쓰기엔 기존 선반 구성보다 더 효율적인 수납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전체적으로 톤을 약간은 어두울 수도 있는 진그레이 색상으로 집안 내부에 깔끔했던 화이트 색상과는 대비되는 색상이네요. 20년을 바라보는 구축 아파트지만 화려함보다는 모던하면서도 기본에 충실한 공간으로 꾸며줘 편안한 일상을 보낼 수 있는 집이 된 것 같네요.
필립 인테리어.